세상 모두가 아름다움을 아름다움으로 알아보는 자체가 추함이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착한 것을 착한 것으로 알아보는 자체가 착하지 않음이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가지고 못 가짐도 서로의 관계에서 생기는 것, 어렵고 쉬움도 서로의 관계에서 성립되는 것, 길고 짧음도 서로의 관계에서 나오는 것, 높고 낮음도 서로의 관계에서 비롯하는 것, 악기 소리와 목소리도 서로의 관계에서 어울리는 것, 앞과 뒤도 서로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 따라서 성인은 무위로서 일을 처리하고 말로 하지 않는 가르침을 수행합니다. 모든 일 생겨나도 마다하지 않고 모든 것을 이루나 가지려 하지 않고 할 것 다 이루나 거기에 기대려 하지 않고 공을 쌓으나 그 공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공을 주장하지 않기에 이룬 일이 허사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 장에서 성인이라는 말이 처음 나오는데 도덕경 전체에서 약 30번 정도 사용되는 중요한 말입니다. 어원적으로는 귀가 밝은 사람, 귀가 밝아 보통 사람이 감지하지 못하는 것도 잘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말로 성인이라고 하면 윤리적으로 완벽한 사람 정도로 생각하기 쉬우나 성인의 본래 뜻은 이런 윤리적 차원을 넘어 말하자면 특이한 감지 능력의 활성화를 통해 만물의 근원, 만물의 참됨, 만물의 그러함을 꿰뚫어보고 거기에 따라 자유롭게 물 흐르듯 살아가는 사람을 뜻합니다. 이런 사람이 도덕경에서 그리는 이상적인 인간형입니다. 이런 성인은 무위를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무위란 도덕경에서 그리고 장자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행동 원리입니다. 무위란 물론 행위가 없음입니다. 그러나 가만히 앉아서 무위도식하거나 빈둥거린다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무위란 보통 인간사에서 발견되는 인위적 행위, 과장된 행위, 계산된 행위, 쓸데없는 행위, 남을 의식하고 남 보라고 하는 행위, 자기중심적 행위, 부산하게 설치는 행위, 억지로 하는 행위, 남의 일에 간섭하는 행위, 함부로 하는 행위 등 일체의 부자연스러운 행동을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행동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너무 자발적이어서 자기가 하는 행동이 구태여 행동으로 느껴지지 않는 행동, 그래서 행동이라 이름할 수도 없는 행동, 그런 행동이 바로 무위의 위, 함이 없는 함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무위의 위를 실천하는 사람은 자기 행동 때문에 누가 잘 되거나 무슨 일이 이루어져도 자기의 공을 주장하거나 과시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자기의 의식적, 인위적 행위가 아니라 도에 따라서 저절로 우러나온 자연적 행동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행동인지도 모르고 그것 때문에 생긴 공이 자기 것인지도 모릅니다. 이런 행동 방식, 이런 마음가짐, 이런 초월적 자세를 가진 자유인이 하는 일은 참된 일이기 때문에 허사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만큼 자유인인가요? 도는 신비의 여인. 계곡의 신은 결코 죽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비의 여인. 여인의 문은 하늘과 땅의 근원. 끊길 듯하면서도 이어지고 써도 써도 다할 줄을 모릅니다. 여기서 도는 여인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도를 상징하는 것으로 갓난아이, 다듬지 않은 통나무, 물 등과 함께 계곡과 여인이 등장합니다. 도는 골짜기처럼 자기를 낮은 곳에 두고 허허하고 고요하고 탁 트이고 모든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동시에 그 품에서 모든 것을 길러내는 일을 한다는 뜻입니다. 도는 또 여인과도 같다는 것입니다. 빈이란 암수라 할 때 암에 해당되는 말이지만 모든 암 중에서 여인보다 더 훌륭한 것이 어디 있겠는가. 그런 의미에서 도는 여인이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인 중에서도 신비의 여인이라고 합니다. 여인치고 신비롭지 않은 여인이 어디 있겠는가. 그런 의미에서 모든 여성은 신비로운 도의 대표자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자식을 낳고 기르는 어머니로서의 여인, 생산적 기능의 상징으로서의 여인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인의 문은 하늘과 땅의 근원이라고 했습니다.
약한 것 같지만 끊어지는 일이 없고 쓰면 줄거나 없어질 것 같지만 언제나 이어지고 텅 빈 것 같지만 그 속에서 계속 뭔가를 생산해내는 것을 특징으로 삼는 이런 신비의 여인보다 도의 향존성, 수납성, 창조성, 생산성, 개방성을 더 잘 상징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는가? 가장 훌륭한 것은 물처럼 되는 것입니다. 물은 온갖 것을 위에 섬길 뿐 그것들과 겨루는 일이 없고 모두가 싫어하는 낮은 곳을 향하여 흐를 뿐입니다. 그러기에 물은 도에 가장 가까운 것입니다. 낮은 데를 찾아가 사는 자세, 심연을 닮은 마음, 사람됨을 갖춘 사김, 믿음직한 말, 정의로운 다스림, 힘을 다한 섬김, 때를 가린 움직임. 겨루는 일이 없으니 나무람 받을 일도 없습니다. 만물은 물 없이 못 살지만 물은 그들을 이롭게만 할 뿐 그 공로를 인정받자거나 그들 위에 군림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들 밑에서 묵묵히 섬기는 일을 할 뿐입니다. 엄격히 말하면 물은 자기가 만물을 이롭게 하고 있다는 것마저 의식하지 않고 있습니다. 구태여 부산하게 무엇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존재 방식 그대로가 남에게 이익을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행동, 함이 없는 함이기 때문에 자신의 행동을 행동으로 의식하지도 못하고 따라서 그런 것을 가지고 공로를 주장하거나 인정을 받겠다고 하는 마음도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자기의 존재 방식에 따라 존재할 따름입니다. 물의 존재 방식은 무엇인가? 모두가 싫어하는 곳, 낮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자기를 낮추면서 흐르는 것입니다. 모두가 높은 곳을 향해 오르려고 안달하지만 물은 그런 일과 상관없이 우주적 원리에 자기를 턱 맡기고 유유자적 낮은 데로 임할 뿐입니다. 이렇게 자기를 비우고 꾸준하게, 조용하게, 성실하고 정의롭게 오직 섬기는 자세로 시의적절하게 움직이는 물, 어느 누구와도 겨루는 일 없이 자기를 끝까지 낮추는 물, 과연 누가 이런 물을 나무랄 수 있을까요? 물처럼, 물처럼 되어라.
적당할 때 멈추는 것이 넘치도록 가득 채우는 것보다 적당할 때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날카롭게 벼리고 갈면 쉬 무너집니다. 금과 옥이 집에 가득하면 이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재산과 명예로 자고해짐은 재앙을 자초합니다. 일이 이루어졌으면 물러나는 것, 하늘의 길입니다. 인생의 오르막, 내리막 길에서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기쁜 일이 있으면 슬픈 일이 있게 마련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것은 삶을 그만큼 여유 있는 자세로 대할 수 있게 합니다. 꼭대기에 올랐다고 너무 기뻐하거나 바닥에 내려왔다고 너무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끝까지 오르지 못했다고 안달하거나 끝까지 내려가지 않으려고 발버둥 칠 필요도 없습니다. 인생의 기복에 그저 의연할 따름입니다. 도덕경에서는 재산이나 명예 자체를 부정하는 금욕적 도피주의를 가르치고 있지는 않습니다. 금과 옥을 모두 갖다 버릴 것까지는 없고 그것들이 방에 가득하여 지킬 수 없을 정도가 되면 곤란하다는 것, 그리고 부귀가 생기는데 일부러 피할 것까지는 없고 다만 그것으로 교만해지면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자기가 할 일을 다 했으면 물러나야 합니다. 처음부터 자기가 할 일도 하지 않고 은자의 생활이나 도피 생활로 죽치고 앉아 있는 것도 문제지만 할 일을 다 하고도 한 자리에 어물쩍거리거나 버티고 앉아 있는 것도 곤란합니다. 둘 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도의 흐름을 거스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도에 따라 자연스럽게 움직이세요. 그래서 떠날 때가 되면 미련 없이 떠나세요. 겨울이 가고 봄이 오듯 물러남이 있을 때 새로 들어옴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늘의 길이라는 것입니다.